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누나.
용하맘입니다. 오늘은 악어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우리 이기는 사람이 뭐 사주기 할까요?
킨더조이.
킨더조이 사주기 할까요?
네.
엄마가 만약에 이기면 용하가 사줘야 되는데 용하 돈 있어? 얼마 있는데? 오천 원?
아, 아니, 백.
백?
백만 원.
백만 원?
응.
진짜?
어.
우와, 부자다. 엄마는 백만 원 없는데. 용하 진짜 부자네. 그러면 한번 아, 악어 게임 시작 해보겠습니다.
엄마 몰라.
안돼! 자, 가위바위보를 해보겠습니다.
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! 누가 이겼어?
내가.
어, 용하가 이겼네. 그러면 엄마 한 개 누를게. 엄마 졌으니까.
응.
아!
<laughs>
아! 처음부터! 처음부터! 아! <laughs>
내가 너를.
아!
<laughs>
한 번 더 하실 생각 있습니까?
나 줘.
한 번 더 할 거예요?
응. 가위보.
가위바위보! 어, 엄마 이겼다. 용하 한 개.
아, 아. 아, 안 돼, 안 돼.
가, 아, 아, 다시 가위.
아, 나 이겼잖아.
그래, 아니 용하가 졌잖아. 져서 요거 한 개 한 거잖아. 자, 가위.
아니, 나 무릎 꿇었다고.
아니야. 아니, 이거 안 아픈 거야. 진짜 악어 아니야. 가위, 바위.
엄마, 엄마가 봐.
그러면 엄마하고 용하 할 거야?
엄마가. 안 해?
자, 그 다음 용하 차례. 엄마, 아니 엄마 했으니까 용하 차례.
엄마. 어, 나 뭐, 진짜, 진짜,
아니 엄마 했으니까 용하 차례. 아니,
진짜.
아니 엄마가 했으니까 당연히 용하 차례지 이제. 자, 엄마 했잖아. 용하 차례. 엄마는? <laughs> 자, 용하. 아니 한 개 봐주세요.
나, 진, 이제 진짜,
빨리 해주세요.
진짜 못 보고.
그러면 용하가 졌어. 용하가 져서 엄마 사줘야 돼. 응, 그 다음 엄마. 그 다음 용하. 그 다음 엄마. 그 다음 용하. 아!
아까는 엄마가 졌고 이번엔 용아가 졌고 이번에 한 번 더 해서 이제 진짜로 진 사람 가려내자.
응.
어, 이번이 마지막, 어, 마지막 알았지?
진짜. 어.
자, 가위 누가 먼저 할래?
내가, 하이, 내가.
아, 해봐. 아!
<laughs>
처음부터? 그럼 누가 이긴 거 할래?
어, 내가.
용아가 이겼어? 알았어. 그럼 난 용아 킨더조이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까?
응.
<laughs> 안 좋습니까?
아, 안 좋다.
어디 갔어?
여기 혓바닥 밑에 뭐 있어?
혓바닥 밑에?
응.
혓바닥 밑에?
응. 이게 있어?
응. 악어 콧구멍. 응.
아가 콧구멍.
우리 나중에 또 게임 할 거예요?
코딱지. 어, 코딱지.
응.
코딱지.
<laughs>
엄마 코딱지.
어?
예?
<laughs>
엄마 코딱지.
어? 그러면 나중에 또 게임 해봅시다. 안녕.